용기의 캡슐 아주 아주 소중해요. 와, 근데 이야, 미쳤는데 이 고증? 화염드라몬 뿔까지? 용기의 문장, 용기의 캡슐이고요. 꺼내기도 쉽지 않구만. 그리고 번개 드라몬이 된 우정의 문장. 이야, 씨, 번개 드라몬 모습. 그리고 빛과 희망. 씨, 발바닥에 <laughs> copyright 적혀있죠. 이건 좀 세우기 쉽게 돼있다. 빛과 희망은. 네페르몬과 페가수스몬, 파닥몬과 같은 몬은 그대로 이어졌죠. 야, 여기 발목에 디테일이 있었네, 이런거. 우와. 그리고 희망의 캡슐이 이거 문장이 반대로 돼 있었군요. 다시 꺼내기 힘드니까 잠깐, 잠깐, 잠깐 털게요. 다음 지식의 캡슐, 강철 같은 지식 디그몬. 지식의 캡슐, 완전 디그몬의 형상 그 자체죠. 그리고 사랑. 여기 뭔가 톱니처럼 돼 있어. 호루스몬이 되는 사랑의 캡슐. 이것도 좀 디자인이 이뻐. 뭔가 펜던트 느낌? 그리고 성실 잠수몬. 아주 제아가 답답해 죽을 뻔했는데 우리 석이가 아주 잘 달래가지고 잠수몬 타고 탈출했었죠. 이거 살짝 좀 이쁘다? 그리고 <laughs> 왜 못생겼다고 말하는 게 순수인지 모르겠지만 잘생기고 좋아하고, 암튼 순수, 수리몬으로 진화하는 순수의 캡슐이죠. 표창이 좀 이쁘다? 위에는 씨앗 느낌인.